일봉으로 봤을 때 30 이하에서 종가 마감 되는 걸 좀 살펴보면, 네, 요런 자리는 상승장일 때는 거의 무조건 사야 되는 자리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, 하락장이어도 사도 나쁠 거 없는 자리 정도로 볼 수 있죠.
네.
물론 이때도 이렇게 된 다음에 저점을 경신했습니다만, 그죠? 얘도 이때 이후로 저점을 한번 경신하면서 또 찍었습니다만, 그래도 사기 나쁘지 않은 자리라는 거죠. 그리고 주봉으로 봤을 때 주봉 36 이하로 종가 마감된 경우를 살펴보면은 빨간색으로 해놨던 요런 타이밍이고, 이게 이제 요때, 그 다음에 코로나 때, 그 다음에 요때, 네, 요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단기적으로는 사실 단기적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봐도 저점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현금화를 해도 이쯤 왔을 때, 네, 물론 이게 뚫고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냐 없냐라고 하면 전 그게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.
그렇죠. 그리고 그 간혹 보시면 V자 반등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이거 애초에 주봉이기 때문에 한 2, 3주 안에만 올라가면 그거 그냥 V자 반등으로 볼 수 있는 사이즈예요.
맞아요. 그쵸? 이때도 코로나 때도 이거 V자 반등을 다들 얘기하잖아요.
그렇죠.
이제 양봉 뭐 한두 개씩 그려주면서 이렇게 올라간다? 그럼 이거 V자 반등이에요.
네.
저는 여전히 한 80% 이상, 네, 한 번 더 고점이 남아있다 라고 보는데, 근데 아유 씨 짜증나, 그냥 나 코인시장 다 그냥 탈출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요 중심선까지 가서 나오는 게 낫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네.